이동식 에어컨 설치하기. 일. 설치용 공구 준비하기. 제품 설치를 위하여 십자 드라이버 한 개, 줄자와 칼을 준비해주세요. 이. 창문 내부 길이 측정 및 설치판 조립하기. 설치 중 설치판이 밖으로 떨어질 수 있으니 외측 창문은 닫고 설치해주세요. 창문 내부 길이에 따른 설치판 조합. 창문 내부 길이 측정 후 길이에 따라 설치판을 그림과 같은 순서로 조립해주세요. 창문 샤시 높이가 구십 센티미터 미만인 경우 기본 설치판을 창문 샤시 높이에 맞춰 자른 후 설치해주세요. 완창 및 베란다 설치 시 백오십삼 센티미터에서 백구십팔 센티미터, 백구십팔 센티미터에서 이백육십일 센티미터 설치판 조합을 참고해주세요. 창문 높이가 구십 센티미터에서 백오십삼 센티미터 사이일 경우 기본 제공 형태 설치판을 사용해주세요. 창문 높이가 백오십삼 센티미터에서 백구십팔 센티미터 사이일 경우 구십 센티미터 기본 설치판 한 개와 백십 센티미터 연장 설치판 B 한 개를 조립해주세요. 창문 높이가 백구십팔 센티미터에서 이백육십일 센티미터 사이일 경우 구십 센티미터 기본 설치판 한 개와 육십오 센티미터 연장 설치판 A 한 개, 백십 센티미터 연장 설치판 B 한 개를 조립해주세요. 삼. 창문에 설치하기. 창문이 좌측 전면창인지 우측 전면창인지 확인 후 위치를 참고하여 설치해주세요. 전면창이란 창문을 완전히 열었을 때 실내 쪽에 있는 창문을 의미합니다. 설치 설명서를 참고하여 창문 형상 및 위치에 따라 설치해주세요. 좌측 창문에 설치 시 창문을 열고 이십 밀리미터 단열재를 하단에 끼워주세요. 전면에서 두 번째 창틀에 기본 설치판의 홀을 하단으로 하여 표시된 홈에 맞추어 끼워주세요. 볼트를 반시계 방향으로 살짝 돌려 결합을 풀고 연장 설치판 A를 밀어 올려 창문틀 상측에 끼워주세요.
결합되어 있는 볼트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 연장 설치판 A를 충분히 고정해주세요. 창문 높이가 백구십팔 센티미터에서 이백육십일 센티미터일 경우 기본 설치판 하부의 스티커를 떼고 연장 설치판 B를 조립하여 창문 틀 및 베란다 하측에 끼워주세요. 설치판은 방향성이 있으므로 단면 형상을 보고 알맞게 결합해주세요. 사. 측면 단열재 끼우기. 설치판 양쪽에 측면 단열재를 빈틈이 없게 끼워주세요. 오. 호스 결합하기. 호스 삽입 후에 접착용 단열재를 부착해주세요. 창문을 닫고 호스를 결합해주세요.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내려 조립해주세요. 호스를 분리할 때는 아래에서 위 방향으로 올려주세요. 육. 창문 고정용 브라켓 고정하기. 고정용 브라켓으로 창문의 위치를 고정해주세요. 창문 고정용 브라켓을 설치하지 않으면 외부에서 창문이 열릴 수 있습니다. 나사를 사용할 수 없을 경우 시중에서 판매하는 잠금장치 사용 시 창문 손상 없이 설치할 수 있습니다. 칠. 창문 틈 단열하기. 창문 높이에 맞춰 창문 틈새 단열재를 자른 후 창문과 반대편 유리 사이에 발생하는 틈새에 끼워주세요. 팔. 호스 길이 정리하기. 제품은 창문으로부터 가깝고 호스 길이는 짧게 정리하여 주세요. 설치 완료 후 호스의 길이가 짧게 되도록 조정해 주세요. 비가 올 경우 외부로부터 빗물이 제품 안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배수 호스를 그림과 같이 위쪽으로 구부려 조정해 주세요.
구. 보관하기. 제품을 장기간 사용하지 않을 경우 사용자 매뉴얼을 참고하여 보관해주세요. 보관하기 전에 배수구의 마개를 열고 제품을 기울여 응축수는 완전히 비워주세요.
감사합니다.